여러분, <clears throat> PLL을 끝나고 나면 이제 OLL이라는 단계를 진행해야 되는데요. 이제 OLL은 윗면 모두 다 맞추는 단계였는데 이제 PLL은 위치를 바꿔서 모든 면을 모두 다 맞추는 것입니다. 이 PLL 같은 경우는 21가지의 공식 중 한 가지의 공식을 써서 모든 면을 다 맞추는데 21가지가 외우기 너무 어려우면 2LOOK PLL이라는 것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 또 PLL 한 번에 맞추기 이렇게 있었는데요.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2LOOK PLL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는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모두 다 맞추고, 두 번째는 한 가지의 공식을 사용해서 모든 면, 이 위치를 바뀌어서 모든 면을 모두 다 맞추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21가지 공식 중에서 6가지 공식을 외워서 한번 PLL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자, 첫 번째 상황은 <clears throat> 헤드라이트가 없습니다. 아무데나. 자, 그러면 와이퍼 공식을 사용해도 되는데 와이퍼 모르는 분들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면에 이렇게 돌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, 그 다음에 이때 윗면을 한번 돌립니다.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. 그 다음에 twist, sledgehammer라는 것이 있는데요. sledgehammer는 일단 먼저 내리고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 오른쪽 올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, 그러면 이렇게 모든 면에 헤드라이트가 생깁니다. 자, 두 번째 상황입니다. 자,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한 개만 있고 나머지는 다 없습니다. 자, 이 상황 때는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바라보고 공식을 쓰는데요. 아까 우리가 썼던 그 공식을 반대로 하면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보세요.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때는 아까 한 걸 반대로 하면 됩니다. 어떻게 반대로 하면 먼저 twist, sledgehammer 내리고 시계 방향 올리고 반시계 방향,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헤드라이트가 모두 다 생깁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몇 가지 상황이 있는데요. 이때는 헤드라이트가 모두 다 있는데요. 그때 이렇게 바뀌는 공식이 총 4가지가 있는데요. 우리 4가지 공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첫 번째 상황은 얘랑 얘가 바뀌는 공식입니다. 이거는 제가 알려줬는데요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<clears throat> 가운데 줄 두 번 올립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윗면을 옆으로 한 번. 여기로 돌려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돌립니다. 가운데 줄 두 번 돌리고 이 윗면을 두 번, 두 번 돌리고 옆으로, 그다음에 두 번 돌리고 모두 다 맞춰집니다. 자, 두 번째 상황은 이웃끼리 이렇게 얘랑 얘가 바뀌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이때는 <clears throat> 가운데 줄을 두 번 돌리고 그다음에 옆으로 한 번, 이거를 또 한 번 해줍니다. 올리고 옆으로 두 번, 한 번, 가운데 줄 두 번 올리고 한 번 올리고 윗면을 두 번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가운데 줄 두 번 올리고 옆으로 두 번, 그 다음에 가운데 줄 올리고 두 번. 그 모두 다 맞춰집니다. 자, 세 번째 상황입니다. 아니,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인데요. 이때는 이 공식을 씁니다. 가운데 줄 두 번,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 두 번 올리고 옆으로 두 번. 그 모두 다 맞춰지죠? 이제 마지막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상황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데요. 마지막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상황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인데요. 이제 가운데 줄 두 번 올리고 윗면 옆으로 한 번 내리고 옆으로 두 번 올리고 옆으로, 그 다음에 가운데 줄 두 번 올리고 또 맞춰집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2LOOK OLED였는데요. 어땠나요? 쉬웠으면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저는 또 어떤 다른 좀 더 고급적인 큐브 또는 다른 무슨 콘텐츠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